안녕하세요. 오늘은 밸런스 게임 해볼게요. 일단 저는 최성민이에요.
저는 최윤서입니다.
저는 표도연입니다.
저는 차유빈입니다.
저는 최서윤입니다.
그럼 첫 번째 문제로 민초 대 반민초 해볼게요. 일단 저는 민초파입니다.
저도 민초파입니다.
저는 반민초파입니다.
저는 민초파입니다.
저도 반민, 저는 반민초입니다.
일단 민초파인 이유 한 번만 설명해 주세요.
어, 별 이유는 없고 그냥 맛있는 것 같습니다.
저 제가 반민초인 이유는 예전에는 되게 맛있게 먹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살짝 치약 같다는 맛이 좀 들어서 그렇게 됐습니다.
민트초코는 박하 맛이 나는데 제가 박하사탕을 좋아해서 이렇게 민트초코를 좋아합니다.
저는 뭔가, 치- 저도 치약 같아서 싫어합니다.
맛이 상큼해서 좋은 것 같아요. 두 번째 문제로 콜라 대 사이다 해볼게요. 저는 일단 사이다.
저도 사이다요.
저도 사이다요.
저도 사이다요.
아, 저는 탄산음료 안 마셔서
그러면 일단 안 마시는 이유부터 한번.
뭔가 목이 너무 따끔거리는 게 싫어요.
그냥 약간 콜라 색깔이 좀 먹기 좀 그래요.
저는 콜라를 먹어봤는데 맛이 좀, 좀 이상한 맛이 나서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.
어, 저는 사이다가 살짝 좀 더 청량한 맛이 나서 좋아해요.
그냥 사이다 색깔이 이뻐서 마셔요.
마지막으로 제일 재밌는 문제인데 부먹 대 찍먹 해볼게요. 저는 일단 찍먹이에요.
저도 찍먹이에요.
저도 찍먹입니다.
당연히 찍먹이죠.
나만 또 부먹인데, 다, 저는 눅눅한 게 좋아요. 찍먹 싫어요.
아니, 찍먹을 해야 바삭해서 맛있어요.
찍먹을 하면 좀 제가 원하는 만큼 소스를 묻힐 수 있으니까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어, 눅눅한 거는 개인 취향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찍먹을 하면은 어, 부먹도 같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찍먹을 선호합니다.
찍어 먹는 게 저는 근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찍어 먹어요.
그러면 오늘의 밸런스 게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